영국 도착했습니다. 진짜 학생 신분으로 돌아가는 건 오랜만이라서.
부메랑? 이렇게 안녕.
안녕하세요.
Waiting for the other shoe to drop.
안녕하세요, 초마드입니다. 어학연수 하러 영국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캠브리지라는 런던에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도시인데, 여러분 저 영국에서 잘 할 수 있겠죠? 진짜 학생 신분으로 돌아가는 건 오랜만이라서 진짜 너무 떨리는 거예요. 진짜 일단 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제 방이에요. 여기가 문으로 돼 있고요. 화장실. 화장실이고 여기 딱 샤워부스랑 이렇게 있고, 세면대가 좀 작기는 한데 그래도 깔끔하고 좀 만족. 이렇게 옷장에 거울이 하나 있고, 또 개인 주방, 그리고 오븐도 있고 인덕션도 있고요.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냉장고도 있고, 공부하는 책상, 데스크 공간이랑 뭐 수납 공간도 이렇게 다 있고, 밑에도 속옷 같은 거나 양말 같은 거 베드 밑에 서라, 수납장 있고, 여기 또 테이블이 하나 있고요. 뭐 침구도 뭐 나름 쓸만하고 나름 깔끔하고, 이전 분이 여기 하트를 붙여놨더라고요. 하트까지. <laughs> 사랑이 넘치는 방이고, 또 이거 제가 요긴하게 썼어요. 종로유학원 통해서 왔는데 어 이게 유학 준비할 때 오티 때 필요할 거라고 나눠줘가지고 요거 진짜 유용하게 잘 쓰고 있고, 아, 사실 제가 기숙사 생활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뭐 당연히 수건이나 약간 생필품, 휴지 같은 거 기본적으로 있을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밤에 도착해서 부랴부랴 우버 불러가지고 마트 가가지고 요거 수건이랑 휴지랑 살림살이들을 좀 사왔어요. 근데 진짜 깜짝 놀란 게 마트 갔다 오는 왕복 비용이 사십오 파운드인가가 들었어요. 물가가 엄청 사악하다고 느낀 게 사십오 파운드 생각해가지고 막연하게 뭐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뭐 한 뭐 비싸봐야 달러 느낌으로 육만 원 정도 생각했는데 여러분 거의 두 배예요. 한 팔만 오천 원? 물가 진짜 사악하구나. 오자마자 도착하자마자 바로 느꼈습니다. 물도 수돗물 마시고 있어요. 생수도 진짜 비싸더라고요. 물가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어제. 밖에도 좀 보여드릴게요. 기숙사 시설 구경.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제 방 F블럭 지 십육 이고요.
여기 보시면 스터디룸이 있어요. 제 방 앞에 바로 이렇게 스터디룸이. 좀 영국 분위기 좀 나죠? 여기 스튜던트 캐슬 살면 이 자전거도 대여를 해준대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헬스장도 있어요. 이렇게 헬스장도 있습니다. 운동 할 수 있겠죠? 꾸준히. 여기 또 여기 복싱이랑 필라테스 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헬스장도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탁구하는 데도 있고 뭐 큰 테이블, 뭐 소파, 여기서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저는 아직 친구가 없기 때문에 아싸예요. 제가 캐리어 캐리어 두 개 큰 거 끌고 방 찾으러 가는데 한국인 분이 도와주셨어요. 제가 어, Where is 왜 내가 뭐라 물어봤지? Where is G sixteen? Where is my room? 한국말 한국인이냐고 해주셔가지고 첫날 도움 받고 그 한국인 분이 지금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수업이 월요일날 시작인데 영국 공휴일이더라고요. 화요일부터 수업 시작이고 수업을 안 갔기 때문에 친구가 없습니다. 저는 잘 살아남을 수 있겠죠. 가자 가자 가자. 부메랑? 부메랑? 오케이. 여기 김무라 친구, 이엔에프피 친구, 그리고 아이에스티피 친구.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Hi. <laughs> What uh, what you want to in future?
I'm just being influencer like this.
Oh.
You have a lot of money.
Ah.
No.
Faisal.
ب- بدوي.
By the way, friend.
Al-Marzuki.
Marzuki.
المرزوق المرزوق المر- المرزوقي it's another uh, عائلة another uh, another family.
네, 마르zuki. 아, 그.
المرزوقي another family. My family is name المرزوق.
네, 저희 기숙사 괜찮죠? 도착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친구들도 좀 사귀고 캠브리지 생각보다 도시가 좀 많이 작더라고요. 관광으로도 많이 알려진 도시도 아니고 진짜 딱 대학교 교육 도시로 유명하다 보니까 막 많은 옵션들이 있진 않은데, 제가 캠브리지 선택한 이유가 나는 진짜 도시파니까 뭐 뉴욕이나 뭐 런던, 뭐 호주 시드니 같은데 가야지 하고 제가 상담하러 내 유학원에 갔는데 거기 그 상담사님한테 영업을 좀 당했어요. 저는 네네 네.
아, 뉴욕, 런던 이런 데 좋아하시구나. <laughs> 그쵸? 제일 중심가 이런 느낌.
네.
근데 저도 최근에 런던도 가보고 옥스퍼드, 캠브리지를 가보니까 의외로 이런 대학 도시들이 학생들이 적응하기도 너무 편하고 도시 자체가 좀 조그맣고 대학들이 되어 있으니까 마치고 나서도 여러 가지 activity들이 좀 학구적인 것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음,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저는 가신다고 하면 캠브리지 쪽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네. 아, 캠브리지?
예.
아, 뭔가 느껴졌을 때 약간 캠퍼스 분위기가 나긴 하는데요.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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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이 도시 자체에 캠퍼스들이 나눠져 있어서 학생분들이 마치고 나서 여기 캠퍼스 투어도 다녀올 수 있고, 예, 너무 추천드리는 장소예요.
네. 음, 네. 여기 딱 유럽 분위기가 딱 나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캠퍼스 분위기.
예.
런던이나 뉴욕 같은 대도시에 가면 공부가 아니라 그냥 진짜 놀러 다니느라 학업을 못할 것 같다는 거예요. 그게 결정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이게 여기 오기 전에 오티도 하고 되게 많은 팁도 얻었는데 또 이제 영국이 올해 초부터인가 작년부터인가 이티에이 비자가 꼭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아가지고 영국 오티를 이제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 이제 영국 가시는 거 이비자라고 그것도 신청을 해야 되고, 오늘 오, 예, 예.
와, 곧이다. 네. 네. 네, 저녁에 가서. 네. 네네, 네. 이비자? 그게 뭐죠?
이, 이, 이티에이 해서 관광비자 신청하는 거 하셔야 되고, 예.
아, 네네. 아, 네, 죄송해요. 네. 그 보통 며칠, 맥시멈 며칠까지?
맥시멈 그래도 전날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건 아직 한 사, 오일, 사, 오일 남긴 했는데, 오늘, 넉넉히 오늘, 네, 알겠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저희 진짜. 예. 네. 넉넉히 오늘, 오늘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비자가 반려될 수도 있나요?
반려되는 경우는 못 받기는 해요.
오, 네네.
예, 반려되는 경우는 잘 없어서 어차피 여행 많이 다녀오셔서 너무나 잘 아실 것 같으시긴 하시지만 영국은 처음이세요.
음, 네. 또 영국은 처음이긴 하고, 그, 뭐 레벨 테스트 어렵나요?
네네네.
뭐 물어봐요?
레벨 테스트 약간 토익 스타일이에요.
네.
사지선다형으로 체크하는 형태라서 네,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아, 체크. 네. 오티에서 알았고 제가 진짜 각 잡고 영어 공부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고등학교 때 수능 영어 공부 그게 다고 배운 생존 영어뿐인데 또 오기 전에 social club이라고 영어 공부도 시켜주셔가지고 유학원 담당자님 매니저님이 이제 어학연수 가기 전에 약간 이렇게 영어 회화 프로그램을 지원해 주셔가지고 약간 이용해서 공부도 하고 있어요. 자신감 있는 상태로 일단 왔습니다. 어, 진짜 여러분 잘 해낼 수 있겠죠? 이제 내일 수업인데 친구 못 만들면 어떡하지? 걱정도 들고.
We just explain. Because we
하지만 저는 인싸, 인싸력, 친화력 만렙이니까 다양한 나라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면서 좀 문화도 배우고 총 오 주 있게 되는데 오 주 동안 진짜 값진 경험하고 가겠습니다. 앞으로 어학연수 브이로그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I'm starting over, over, I'm starting up again. Picking up.